안녕하세요. 만석꾼 뉴스입니다. 오늘은 사동 택지지구 세무서 사거리 인근에 위치한 대도로에서 사동 택지지구로의 진입로 개통으로 진입이 아주 좋아진 위치의 신축 상가 임대 소개해 올립니다. 차량 통행량 아주 많아 광고 효과 좋은 위치 신축 상가입니다. 위치 보시겠습니다. 경산세무서와 지역 장애인 보건의료센터 사이 위치한 경산에서 자인 출퇴근 차량 아주 많은 곳에 위치한 상가입니다. 주차장 크기 좋은 이 차선 도로 접한 건물 후면 모습입니다. 경산세무서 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세무서 관련 업종 입주하시기 좋은 위치의 상가입니다. 실외 모습과 건물 현황, 임대 내역 동시 살펴보시겠습니다. 층고 좋고 고급스러운 상가 입구 모습. 신축이라 아주 깔끔한 상태의 상가 모습입니다. 층별, 전면 후면 상가로 구분된 상가 살펴보시겠습니다. 일 층 복층으로 이루어진 상가입니다. 일 층 약 스물아홉 평, 이 층 복층 약 서른세 평, 이 종 근린생활시설의 상가. 보증금 오천만 원, 월임대료 사백사십만 원. 일 층 대도로 접한 전면 상가. 임대면적 이십이 점 팔오 평. 보증금 삼천만 원, 월임대료 이백이십만 원입니다. 두말할 것 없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계단실 모습. 현관 조명이 이 건물의 포인트인 듯하네요. 일 층과 연결된 이 층 복층 모습, 발코니 서비스 면적 약 네 평입니다. 대도로 접한 이 층 전면 상가. 임대 면적 약 이십이 점 사구 평. 보증금 삼천만 원, 월임대료 백구십만 원입니다.
삼 층 후면 상가 모습입니다. 임대 면적 이십이 점 구삼 평, 서비스 발코니 면적 약 십삼 평, 보증금 삼천만 원, 월임대료 이백삼십만 원입니다. 삼 층 전면 상가, 임대 면적은 이십삼 점 이오 평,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임대료 백팔십만 원입니다. 사 층 후면 상가, 임대 면적 이십삼 점 구삼 평, 서비스 면적 약 다섯 평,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임대료 백팔십만 원입니다. 사 층 전면 상가, 임대할 면적은 약 이십삼 점 구칠 평, 보증금 이천오백만 원, 월임대료 백팔십만 원입니다. 속 시원한 조망 나오는 아주 큰 발코니 있는 오 층 상가. 임대 면적 약 이십삼 점 오육 평, 서비스 발코니 면적 약 이십칠 점 사팔 평, 보증금 삼천만 원, 월임대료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바닥 난방공사 되어 있는 오 층 상가입니다. 임대료 내역 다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세무서 관련 사무실 임대 추천, 필라테스, 미용실, 요가학원, 커피숍 등 추천드립니다. 주차 공간 좋고 깔끔히 잘 지어진 신축 상가 임대. 이상 만석꾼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